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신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대박 올영세일 기간이죠. 기존에 잘 쓰고 여러 번 언급하면 지겨운 사골템들은 올영 재생 목록 제가 따로 만들어놨으니 궁금하시다면 꼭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스킨케어, 클렌저, 색조 툴 다양하게 추천템들 꾸려봤고 여드름 수부지 민감성의 무쌍 메이크업 장인이 새로 추천하는 new 존좋템, 환승템, 구월의 올영세일 추천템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첫 번째는 제가 베이스 추천 정말 안 하는 걸로 유명하고 진짜 까다롭게 보는 건 여러분들 이제 다들 아실 테죠. 그런 저의 베이스 환승템, 인생템입니다. 헤라의 새로운 블랙 쿠션인데요. 저는 베이스 추천할 때 구구절절 설명을 해서 여러분의 시간을 더 이상 낭비해드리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옆에 싹 다 제가 왜 추천하는지, 제가 왜 느낀 점을 편집으로 나갈 거예요. <laughs> 정리해서 보여드릴 거고, 이거 보시고 여러분의 니즈에 맞게 구매하실지 여부는 여러분이 직접 스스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모공 커버력 저한테 너무나 중요하죠. 당연 좋고요. 가장 감동적인 게 지속력. 요즘 여름에 날씨가 진짜 미친 듯하게 덥고 습하고 베이스하게 <laughs> 정말 가장 안성맞춤인 날씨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더운 여름에 여섯 시간 이후 모습이 이렇게나 예쁩니다. 아니 이러니까 바로 제 인생템이 될 수밖에 없죠. 저는 유분 지속력, 유분이 어떤 형태로 피부에서 도는지 수부지 지성 피부라서 정말 중요하게 보는데요. 유분 지속력이 파우더 처리와 함께 해주면 정말 좋은 편이었고 유분이 피부에서 정말 곱고 예쁘게 표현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가 흔히 개기름이라고 표현하는 더럽게 유분이 돌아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피부 속광처럼 스며들듯 유분이 표현돼서 저에게 매우 플러스 점수입니다. 그냥 피부 표현을 보시면 제가 더 구구절절 얘기 안 해도 제 왜 인생템이라고 하는지 단번에 아시겠죠? 출시하고 정말 꾸준하게 써봐서 진짜 자신있게 너무나 어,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이번 올영 세일의 가장 첫 타자로 들고 왔습니다. 또 장점만 얘기했으니까 또 단점을 이제 조그만 얘기를 좀 해보자면 이게 정가가 칠만 사천 원인가 하거든요. 아니 근데 정가에 비해서 퍼프 내구도가 진짜 개별로예요. 참고로 요건 엠키리 그 다른 퍼프인데 제가 그냥 퍼프 한 번 빨아 쓰려고 하거든요. 엔간하면. 근데 이건 퍼프 내구도가 너무 진짜 빨라서 이게 복구될 정도가 아닌 수준으로 내구도가 진짜 확 떨어져서 그냥 빨지도 않고 그냥 버렸어요. 그냥. 아, 이 정도 가격이면 솔직히 좀 퍼프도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퍼프 내구도가 좀 별로야. 이건 저에겐 단점은 아니었는데 컬러가 매우 정직하게 나왔습니다. 좀 밝고 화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한 톤 up하셔서 사셔야 할 것 같은 느낌? 전 이십일 엔을 쓰고 있고 컨실러 밝은 톤으로 하이라이팅 표현해주면 딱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건성에게는 절대 비추한다? 제가 수부지 지성의 매트 베이스를 워낙 좋아하고 선호하는 사람이라서 저에게는 막 매트하게 발린다라고는 안 느껴졌는데 확실히 스킨케어 적게 하거나 좀 대충 바르면은 저에게도 살짝 미세하게 주름 게임이 약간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킨케어 무조건 잘 하셔야 한다는 점. 스킨케어 잘 해주니까 끼임은 사라졌습니다. 다음은 한율 어린 쑥 클렌징 흡착 팩폼인데요. 요즘 여름이 더더욱 뜨거워지고 더 길어지면서 피부 열감 온도도 올라가고 악순환으로 모공이 더 커지고 늘어지고 스킨케어 제품을 잘 고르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 제이의 스킨케어인 클렌저 고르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특히 저 같은 수부지 지성 피부라면 정말 추천하는 클렌저라 오늘 또 올영세일 영상에 넣었잖아. 피지, 노폐물, 기름 등을 적절한 타이밍에 제거를 해주지 않으면 트러블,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모공 넓어짐 등의 악순환이 계속 벌어지는데 한율 팩폼이 정말 쓸 때마다 피지나 기름을 쫙쫙 흡착해주니까 피지나 노폐물 찌꺼기들이 쌓이지 않고 데일리로 편하게 관리할 수 있으니까 진짜 편하고 좋더라고요. 전에 한율 모공 세럼도 그렇고 한율에서 요즘 모공 타겟팅으로 나온 제품들의 퀄리티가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약 알칼리성이고 또 팩으로도 같이 쓸 수 있는 효과 알찬 클렌징 폼인데요. 요즘 약산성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란 건 현명한 소비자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텐데 혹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 막간의 타임으로 짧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얼굴에 올라오는 기름, 피지는 산성인데 이걸 씻어내 주려면 같은 산성이 아니라 약 알칼리성으로 중화를 시켜주는 거죠. 요즘 약산성, 중성, 약 알칼리성 등등 다양한 타입의 클렌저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저처럼 기름과 피지가 많은 수부지 지성분들은 피지와 기름을 흡착해줘서 모공 및 피지를 케어해주는 이런 약 알칼리성 클렌저 하나는 무조건 꼭 하나 있으셔야 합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쑥을 갈아 넣고 백 분 동안 오천 번을 치대서 피지 흡착에 효과적인 쫀득쫀득한 쑥떡 텍스처인데 off the record로 들은 얘기는 이 팩폼을 만든 연구소에서도 깜짝 놀랄 정도로 쑥 원물 자체 함량이 정말 독보적으로 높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좋은 원료가 들어가서 그런가? 효과도 확실하고 향이나 색도 진짜 쑥떡 같더라고요. 쑥시카 바하가 들어가 있어서 자극감은 적으면서도 트러블을 유발하는 과잉 피지는 확실하게 잡아주고 실제 모공 속 노폐물 마이너스 구십이 점 삼 퍼센트까지 세정해준다고 합니다. 알칼리성이라고 하면 혹시 좀 건조할까 약간 걱정이 되실 것 같은데 전성분표 보면은 이게 보습 성분 글리세린이 맨 앞에 여기 정제수보다 많은 사십 퍼센트는 함유되어 있어서 전혀 건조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피지 분비가 많은 저에게는 딱 유수분 밸런스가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진짜 강추하는 게 제가 진짜 요즘 모공 관련된 영상들을 진짜 많이 만들잖아요. 스킨케어로 모공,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피지 잡아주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런 클렌저랑 병행해서 함께 써주면 시너지가 거의 뭐 세 배 이상이거든요. 제가 이걸 정말 꾸준히 써보고 와, 기름기 흡착에 진짜 대박이다 느껴서 이런 거는 뭐 거의 클렌징 오일에서만 느껴봤지 클렌징 폼에서 느끼는 건 진짜 얘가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이번에 아기 공룡 둘리와 이렇게 콜라보를 해서 한정 기획 세트로 스티커와 팩폼 십오 밀리리터 미니 사이즈에 쑥떡팩폼은 잘 세일을 하지 않는데 이번 올영 세일 맞이 시원하게 할인까지 한다고 하니까 피지와 기름이 고민이었던 톡톡이들은 이번 올영 세일에 꼭 하나씩 장바구니에 넣으시는 거 추천 추천! 이거 진짜 아, 너무 좋더라고요. 다음은 브링그린의 대나무 히알루 수분 부스팅 세럼과 크림입니다. 제 요즘 수분 케어 환승템, 수부지 지성 톡톡이들이라면 정말 잘 쓸 것 같은 제품이라서 자신있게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자, 제가 저번 영상에서부터 왜 유분이 폭발하는 이유가 뭐라고 했죠? 바로 피부 내 수분이 부족해서 건조함을 강제로 막기 위해서 피부가 억지로 유분을 쏟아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작용이지만 우리는 너무나 화가 나죠. 유분이 과하게 나오면 피부 화장이 더럽게 무너지고 트러블이 폭발하니까. 요즘 제 스킨케어 영상을 보시고 이게 수분을 차곡차곡 레이어링해서 많이 쌓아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많이 깨닫고 계신 것 같아서 너무나 뿌듯한데요. 피부가 좋아지는 건 당연하고 메이크업을 좀 더 잘 먹게 하기 위해서 레이어링으로 기본 바탕을 잘 다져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호랑씩 얇게 레이어링 하기 위해서는 너무 무거운 제형이면 또 안 되고 유분감이 많거나 뭐 리치하거나 번들거린다거나 하는 제품을 쓰면 더더욱 안 되겠죠. 레이어링 하기 좋은 수분감은 풍부하지만 제형은 산뜻한 제품이 필요할 때 이 브링그린 두 콤보를 써주면 정말 좋은데요. 이 대나무 수분 세럼이 딱 산뜻 탱글한 제형이에요. 그래서 피부에 바르면 착 달라붙는 느낌이 들거든요. 무거워서 답답한 느낌이 아니라 수분감이 피부 사이에 딱 유지되는 그런 느낌. 마냥 가벼워서 날아가는 제형이 아닌 살짝의 점성이 느껴지면서 수부지, 지성 피부에게 번들거리지 않고 딱 속건조만 해결해주는 촉촉 수분광을 만들어줘요. 대나무에서 추출한 대나무 수액과 저, 중, 고분자, 다양한 히알루론산과 베타인과 왕대수액, 판테놀도 함께 있습니다. 브링그린 제품은 워낙 순한 걸로 유명해서 수분 세럼만 쓰면 뭔가 좁쌀이 올라온다 하는 민감성 분들도 안심하고 쓸 수 있고 수분 지속력에 대해서는 속건조, 이십사 시간 수분 지속력 임상도 받았다고 합니다. 레이어링하기 좋은 제형과 성분이 만나서 오 겹 레이어링해도 피부에 뭐가 난다거나 밀림이 생긴다거나 전혀 그런 게 없었고 많이 레이어링 해줄수록 다음날 피부가 탱글탱글 유지되는 게 정말 좋았어요. 저녁에 세럼을 듬뿍 레이어링 해주고 자주면 피부에 한 겹 수분막이 씌워진 것처럼 맨들맨들 탱탱해지거든요. 당연히 화장이 잘 먹는 건 말모 말모죠. 같이 써주면 더더욱 속건조가 해결되는 대나무 수분크림도 이번에 리뉴얼을 했다고 하는데 세럼과 마찬가지로 대나무에서 추출한 대나무 수액과 저, 중, 고분자 다양한 히알루론산 및 수분을 채워주는 여기 추출물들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수분감이 넘치고 어라? 젤 제형이라서 겉도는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건 테스터를 두 통 넘게 쓸 정도로 겉돌지 않고 딱 시원한 수분감만 챙겨줘서 수분막을 딱 이렇게 쳐주는 느낌이라 아, 이건 유분이 넘쳐 흐르는 지성 피부분들이 정말 좋아하겠다 싶었어요. 유분이 넘쳐 흐르면은 여러분 스킨케어를 안 발라야 하는 게 아니라 수분을 더 쳐 넣어줘야 하는 거 진짜 제가 진짜 스킨케어 영상에서 정말 꾸준하게 설명을 해드렸죠. 딱 그 수분 쳐 넣어줄 때 딱인 친구입니다. 아까 소개해드린 요 세럼과 크림을 함께 사용하면 완벽한 수분 케어 완전 쌉게. 저만의 톡신 꿀팁이 있다면 저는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수분팩을 해주는데요. 이러면 쿨링 수분 진정이 장난 아닙니다. 딱 수분팩하기 좋은 제형이라서 여러분도 꼭 이 방법 한번 응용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대박 소식! 브링그린 대나무 라인 삼 종과 산리오 캐릭터 한교동 콜라보 기획 세트가 나왔는데요. 대나무 수분 세럼에 한교동 그립톡 일 종 랜덤 증정, 대나무 수분크림에 헤어핀 이 종 랜덤 증정, 대나무 토너패드에 카드 지갑과 스티커 증정. 아니 여러분 이거 그립톡이랑 스티커 사용해서 제가 이렇게 폰캐꾸도 해봤는데 진짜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니, 너무 귀여우면서 저는 이런 유용한 굿즈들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요 이케알 사유리 어쩔 거야. 진짜 너무 귀여워. 아니 이거는 솔직히 안 살 수가 없다. 요즘 이런 진짜 굿즈도 진짜 무시를 못하거든요. 한교동 이거 굿즈 받으려고 솔직히 이건 사야 한다. 세럼 오십 밀리리터 플러스 오십 밀리리터 리필 기획 세트, 한교동 그립톡 랜덤 일 종이 사십사 퍼센트 할인, 크림은 무려 백 밀리리터 더블 기획 세트, 한교동 헤어핀 랜덤 일 종을 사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어요. 올영 세일 구매 기간에만 있는 혜택이라고 합니다. 이 왕따시만한 한교동 얼굴 쿠션은 구매 인증 추첨으로만 가는 굿즈라고 하는데, 아니 이거는 저 한교동 캐릭터를 그렇게 좋아하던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아니 근데 이번에 이 굿즈들을 보고 아니 이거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너무 <laughs> 귀여워. 이 귀여운 기획 세트와 대박 할인 혜택은 더보기란에도 자세하게 정리를 해놨고 링크도 달아놨으니까 톡톡이들 꼭 확인해주시는 거 알지 알지? 다음은 제가 인스스에서도 추천드린 헤라의 뉴 블러쉬 아이시 핑크인데요. 정말 솔직하게 말해서는 코덕이라면 이런 컬러는 아마 화장대에 하나 정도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도 안 사고 버팅기고 있다가 헤라 매장에 직접 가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머나 세상에, 저의 착각이었습니다. 정말 정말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거는 쿨 톤 분들이라면 무조건 사시라고 말하고 싶어요. 제 인생 블러셔 중에 하나고 정말 요즘에 이것만 바르고 있어요. 사실 컬러가 막 혁신적이다 뭐 이런 것까진 아닌데 질감과 컬러 유지 지속력이 정말 혁신이에요. 질감이 막 손으로 발색을 하면 아니 뭐 이런 거 가지고 뭐 혁신이에요? 좀 말이 좀 거창하시네요 톡신님 하실 수 있는데, 볼에 올리면 정말 제 모공을 안 보이게 만들어주고, 그렇다고 애가 막 엄청 매트하거나 엄청 파우더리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미세하게 펄이 있는데 이게 모공에 막 끼거나 절대 그렇진 않고요. 피부 결감을 굉장히 고급지게 만들어준다고 해야 할까? 그래서 저처럼 파워 파우더 떡칠하시는 분들도 얘 하나만 발라주면 그 파우더 특유의 그 텁텁한 느낌은 좀 없어지고 고급진 좀 실키한 볼이 된다고 해야 할까요? 예쁜 거를 저의 그 딸리는 어휘력으로 이렇게 말하려고 하니까 지금 단어 구사력에서 지금 한계를 맛보고 있어요. <laughs> 어쨌든 한 줄 요약. 아 정말 예쁘다. 그리고 가장 감동이었던 게 컬러가 시간이 지나도 붉어지지 않고 네이밍 그대로 진짜 icy pink, 차가운 쿨한 핑크가 하루 종일 유지된다는 게 진짜 감동 포인트. 제 얼굴이 뭐 홍조, 붉은기, 트러블 자국이 많아서 다른 분들보다 좀 색조가 붉게 올라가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하고 한 여덟 시간 정도 지면은 블러셔가 처음에 발랐던 것보다 조금 약간 붉어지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여덟 시간이 지나도 이 컬러 그냥 그대로 유지가 되더라고요. 시중에 이렇게 컬러 유지 지속력이 좋은 블러셔가 진짜 흔하지 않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붉은기가 많고 홍조가 많은 피부이다 보니까 이거는 홍조인들만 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이 친구는 그걸 해낸다. 그리고 제가 워낙에 블러셔 성애자이다 보니까 되게 강하고 넓은 영역에 바르는 편인데 질감과 고급진 표현력 덕분에 턱이랑 코, 뭐 볼 진짜 막 여기까지 넓게 발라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물론 컬러가 좀 연한 편이 있는 감이 있지만 굉장히 과하거나 뭐 어, 너무 too much다 이런 느낌이 정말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저의 붉은 달아오른 피부를 이 컬러가 좀, 좀 차분하게 중화시켜준다고 해야 되나? 사람이 되게 더워 보이는 걸 방지하는 컬러라 그 정도 되게 좋았어요. 제가 블러셔 찬양을 여지까지 색깔로만 찬양을 했었는데 와 이건 컬러, 컬러 유지력, 고급미 때문에 찬양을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정말 블러셔 개의 고트다 <laughs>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는 다른 컬러도 더 사보려고 해요. 다음으로는 제가 올영 세일 때마다 존존 마스크팩을 하나씩 추천을 하곤 하는데 이번 구월 올영 세일 마스크팩은 이겁니다. 셀퓨전씨 포스트 알파 시카 쿨링 마스크팩인데요. 셀퓨전씨 패드도 정말 좋아하는데 마스크팩도 진짜 좋더라고요. 특히나 파란색도 좋았지만 역시 시카 성애자인 저에게는 어, 초록색이 더 손에 자주 간달까? 팔 종 병풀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시카 처돌이라면 무조건 추천하고요. 저번 영상에서 말한 비멘털 성분이자 이게 쿨링 기전을 만들어주는 성분 엠디피가 들어가 있어서 너무 이 쿨링감에 하 진짜 너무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 요즘에 제가 다양한 뭐 모공, 피지 트러블 관리 케어 영상을 올리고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느끼는 게 이 피부 열감을 내리는 게 정말 피부 좋아지는 것의 가장 첫 스텝, 베이스 중에 베이스다 라고 정말 느껴져서 요즘 열감 내리는 거에 진짜 거의 목숨을 걸고 있거든요. 열감 내리기 원탑은 제가 모델링 팩이라고 정말 누누이 설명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모델링 팩은 에, 가장 최악의 단점, 에, 좀 귀찮다. <laughs> 뭐 바쁘다 바빠 현대 사회에서 모델링 팩 좀 자주 하기 어려우셨던 분들은 마스크팩으로도 좀 자주자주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셀퓨전씨 친구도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정말 열감 내리기 진짜 최고라서 자주 써서 이미 이십 장 넘게 사용을 했었고 제가 사는 지역은 아쉽게도 이게 오늘 드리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쿠팡으로 이렇게 항상 떨어질 때마다 이렇게 다섯 매 이상씩 쟁여놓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혜님이 선물해주셔서 이제 너무나 잘 쓰고 있는 카이 휴대용 뷰러입니다. 사실 속눈썹 컬링만 생각하면은 뭐 필리밀리나 보다나의 속눈썹 고데기 뷰러를 더 추천을 하긴 하는데 이걸 왜 추천하냐? 저처럼 이렇게 속눈썹 인조래쉬 붙이는 분들은 이거 진짜 무조건 하나씩은 사고 계셔야 돼요. 속눈썹 붙이는 영상에서 가끔 설명을 드렸는데 속눈썹 붙이고 다가 아니라 뷰러까지 해서 컬링을 해서 올려줘야 완성이다라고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여기 옆에 요 기둥이 뚫려 있지 않은 뷰러들은 요 기둥 사이에 인조래쉬를 억지로 이렇게 다 넣어줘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도 있었고 요게 잘못 각도 이렇게 틀어지거나 잘못 넣으면은 인조래쉬가 잘못 찝혀서 어 뭐 개망하고 이게 다시 떼고 붙였다 에이 이런 이런 번거로운 짓을 <laughs> 굉장히 많이 하곤 하긴 했는데 이게 양옆이 이렇게 뚫려 있어서 붙여준 인조래쉬가 막 걸리거나 뭐 여기 다 넣어야 된다 이러한 번거로움이 진짜 하나도 없어서 저처럼 인조래쉬 무조건 붙이시는 분들에게 진짜 무조건 개강추 깨알 치트키라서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다만 이게 올영에서는 정가로 이게 얼마였더라? 팔천 원인가 만 원 정도의 사이의 가격인데 다이소에서는 오천 원으로 좀 싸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근처 다이소 매장에 다이소 매장 앱으로 이거 재고 있나 확인해 보시고 있다면 다이소에서 꼭 사시고 은근 다이소 매장에 없는 매장도 많다고 들었거든요. 없다는 분들은 이제 올영에서 네, 구매하시길 너무나 추천 추천! 다음은 출시한 지 얼마 안 돼 정말 따끈따끈한 신상인데 아이 메이크업 잘 번지는 분들에게 무조건 강추드리고 싶은 뮤드 인스파이어 스키니 멀티 실러입니다. 여름에는 무조건 써야 하는 치트키인 제품이고 사실 제가 영상에서 많이 소개는 안 드렸었는데 오늘 정말 오래 나가 있는다, 오늘 정말 중요한 일정이라서 절대 번지면 안 된다 하는 날에는 제가 무조건 실러를 쓰고 있거든요. 사실 실러 제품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그 쏘내추럴 제품인데 오늘은 왜 뮤드를 추천하냐? 팁이 얇아서 진짜 확실히 쓰기가 더 편리하더라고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다 이런 아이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워터프루프 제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특히나 뭐 눈 뒷골이 번지는 일은 진짜 거의 없긴 한데 제가 가장 고민이었던 부분 바로 앞트임, 특히 여기 언더 점막 쪽 이 부분은 아무래도 점막이 있기 때문에 실러가 닿으면 안 되기도 하고 만일 쓴다고 하더라도 점막 진짜 그 안쪽 살 눈물 그 있는 부분은 피해서 써야 되고 얇게 발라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쏘내추럴 같은 경우에는 팁이 약간 매니큐어 팁하고 사이즈가 비슷해서 좀 여기 쓰기에는 되게 두꺼운 편이라서 안 쓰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뮤드 거는 정말 팁이 얇아서 언더 앞트임 점막 요 라인에도 바르기 쌉 가능이라서 어, 진짜 손이 잘 가더라고요. 이쪽은 항상 번지는 편이라서 수정 화장을 밖에서 종종 하곤 하는 편이었는데 뮤드 실러로 코팅을 해주니까 점막 쪽이라서 눈물 때문에 아예 안 번지는 건 아닌데 구십 퍼센트 정도는 방지를 하더라고요. 이게 메이크업하고 여덟 시간 정도 지난 건데 앞트임 라인이 거의 안 번진 걸 볼 수 있죠. 이래서 저처럼 아이 메이크업 좀 진하게 하시는 분들이나 메이크업 그냥 잘 번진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진짜 추천! 다만 제가 계속 쏘내추럴하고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 이유는 바로 용량 대비 가격인데요. 쏘내추럴이 이게 십 밀리리터의 정가 만 오천 원, 이게 뮤드가 삼 점 팔 밀리리터의 동일한 정가 만 오천 원이라서 사실 안 번지는 건 동일하게 안 번지고 둘 다 좋거든요. 가격만 또 생각하면 이게 쏘내추럴이긴 한데 이 팁이 정말 편하고 제품 자체가 이렇게 얇게 나왔기 때문에 파우치에 들고 다니기 너무나 용이해가지고 아니, 저는 뮤드를 어, 선호하긴 하는데 요거는 여러분의 이제 니즈에 맞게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여지껏 올영세일 영상에서 립을 거의 추천을 안 했더라고요. 색조 강자인 제가 정말 립을 너무나도 추천을 어, 안 했구나 싶어서 오늘은 잘 쓰고 있는 립 두 가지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클리오 크리스탈 글램 틴트 하트핑크다이아, 두 번째 힌스 로글로우 젤 틴트 로체리. 클리오 핫핑다 같은 경우는 저번 청량 뽀용미 그 여쿨 메이크업에서 진짜 강추를 드렸던 제품이죠. 이거 쓰면은 진짜 항상 댓글에 입술 뭐 바르냐고 질문이 진짜 항상 왔던 제품인데 그만큼 예쁘단 거지. 사실 뭐 이런 촉 촉광 틴트들은 굉장히 시중에 많잖아요. 제가 왜 그중에서도 요 클리오의 핫핑다를 추천을 하냐면 첫 번째 여쿨 저격 제품 중에서 가장 휘뚜루 마뚜루 가장 만만하게 바를 수 있는 틴트가 아닐까 싶어서 생각을 해봤고, 두 번째는 제가 촉촉 틴트 진짜 극혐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바르면 바를수록 이게 색소가 쌓이면서 첫 발색과 이후 발색이 진짜 너무나 다른 그 촉촉 틴트들은 제가 진짜 극혐하는 수준으로 정말 싫어하거든요. 물론 이 친구도 착색이 있고 그런 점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핑크기가 낭낭한 제품 중에서 그나마 얘가 가장 덜한 제품이 아닐까 싶어서 어, 요즘에 진짜 얘가 진짜 손에 잘 가더라고요. 특히 여쿨라 분들이 바르시면 무조건 예쁠 거예요. 딱 바비 핑크가 떠오르는 컬러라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바른 것처럼 립 라이너 따주고 이거 하나만 발라도 립 메이크업 그냥 끝! 너무 예뻐. 제가 근데 진짜 항상 얘기하지만 제가 진짜 여쿨라 상극이라서 정말 이런 <laughs> 컬러를 추천템으로 넣을지 몰랐는데 아, 너무 예뻐서 이렇게 추천을 하게 되네요. 그리고 힌스 로체리는 겨쿨이라면 이거 절대 안 좋아할 사람 없을 쿨한 핑크 체리 컬러입니다. 물론 이것도 시중에서 비슷한 컬러 많긴 할 텐데 이게 왠진 모르겠지만 광택이 너무나도 예쁘고 밑에 립 베이스 아무거나 깔아주고 요거 안쪽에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주잖아요. 아니 궁합이 세상 너무 예쁘고 아니 그냥 이거랑 같이 바르는 애들이 그냥 다 예뻐 보여 그냥. 제가 겨쿨 브라이트라서 요거랑 사실 컬러가 굉장히 아 찰떡콩떡 굉장히 잘 맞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요거만 안에 톡톡톡 바르면은 아니 얼굴이 갑자기 형광등이 빡 켜져 그냥. <laughs> 이큰 쇼츠에서도 요거 핫핑다 먼저 깔고 요 로체리를 안쪽에다 이렇게 그라데이션해서 바른 거거든요. 이것도 립 질문 진짜 많이 오더라고요. 컬러가 뭐 워낙 진한 편이라서 착색도 잘 되고 컬러 지속력도 좋고 다른 립들이랑 궁합이 은근 다 잘 맞아가지고 호환성도 굉장히 높은 제품이라서 겨쿨분들은 요거 하나 구비해두시면 정말 두루두루 잘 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체리 컬러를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강추! 저처럼 겨쿨이다 하시면은 음, 하나 정도는 무조건 사셔야 한다. 아, 근데 이거 준비해놓고 보니까 제가 쿨 톤이라서 그런지 웜 컬러 제품을 어, 리스트에 하나도 못 올렸네요. 이거 웜 톤 분들이 영상 보고 우시는 거 <laughs> 아닌지 좀 이렇게 걱정이 되는데 어, 웜 톤 분들 혹시 제가 warm tone lip도 어, 추천하길 원한다 하시면은 여기 아래 댓글에다가 이렇게 마구마구 의견 달아주세요. 제가 그러는 다음 영상에서 warm tone lip도 함께 추천템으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구월 올영세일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요즘 저의 애정템들로만 구성을 해봤고 그동안에 올영세일 추천했던 제품들 여기 이렇게 재생 목록으로 싹 다 이렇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것도 함께 봐주시면 정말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정말 너무 열, 열혈 이렇게 영상을 찍느라 지금 목이 살짝 갔는데 이런 열혈 저를 위해서라도 오늘 영상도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올영세일 쇼핑에 <laughs> 아무쪼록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